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스마트폰 갤럭시 Z 플립4에서 사용하면 편의성이 정말 좋아지는 맥세이프를 준비했습니다. 보통 맥세이프는 애플 아이폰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하지만 이제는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하는 스마트폰이라면 맥세이프 충전기부터 보조 배터리까지 다양한 맥세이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맥세이프를 사용하면서 정말 편했던 부분이 바로 다양한 제품들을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바로 이 그립톡을 자유롭게 탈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정말 편했습니다. 메탈링이나 그립톡은 스마트폰에 부착을 하면 보다 안정적인 그립감으로 스마트폰을 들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대신에 무선 충전을 사용할 수 없다는 꽤나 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맥세이프를 사용하면 그립톡이나 메탈링을 사용하면서 동시에 맥세이프 무선 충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중에서 1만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맥세이프 전용 메탈링은 마그네틱 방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무선 충전을 할 때는 탈착을 했다가 충전이 완료되면 가볍게 가져다 놓기만 하면 부착해서 사용하면 되니까 진짜 편합니다. 물론 자력도 상당히 강력해서 메탈링을 부착한 상태에서 이렇게 거꾸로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스마트폰을 다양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보조 배터리를 가지고 다니면서 충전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스마트폰을 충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케이블을 연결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다는 거죠. 물론 최근에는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보조 배터리도 출시가 되기는 했지만 가지고 다니면서 충전하다 보면 충전 위치가 자주 틀어져서 충전이 중간중간에 멈추는 문제도 발생이 됩니다. 그런데 맥세이프 전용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면 이러한 문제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거추장스럽게 케이블 연결할 필요 없이 배터리 근처에 가져다 놓기만 하면 부착이 되면서 무선 충전을 하게 되는데요. 자력도 꽤나 강력해서 웬만한 충격이 가해지지 않는 이상 충전 위치가 틀어져서 충전이 중단되는 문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충전이 시작되면 하단에 LED가 점등이 되면서 현재 남은 배터리 잔량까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특별히 보조 배터리 뒤쪽에는 마그네틱 방식으로 되어 있는 접이식 스탠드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탠딩 기능을 사용해서 세워놓고 스마트폰을 거치하면서 충전도 가능하기 때문에 스탠딩 기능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는 마그네틱 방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충전기 위에 올려놓았을 때 충전기 코일의 위치가 맞지 않아서 충전 효율이 떨어지거나 충전이 안 되는 문제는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그네틱 방식으로 부착을 하기 때문에 충전기 근처에 가져다 놓기만 하면 언제나 정확한 위치에 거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공중에 띄워놓고 사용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세로 방향으로 사용을 하다가 유튜브나 넷플릭스와 같이 영상 시청을 할 때는 가볍게 돌려서 가로 모드로 사용할 수도 있다 보니까 충전하면서 동시에 거치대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편의성이 진짜 개꿀입니다.
자력도 강력해서 이렇게 거꾸로 흔들어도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특별히 2in1 제품이라서 이렇게 스마트폰을 거치해서 충전하면서 동시에 하단에는 무선 이어폰을 함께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충전 속도의 경우도 제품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최대 15W의 충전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제가 구입한 제품의 무선 충전은 갤럭시 스마트폰은 10W, 하단에 있는 무선 이어폰은 5W로 동시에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차량용 송풍구 무선 충전기의 경우도 맥세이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무선 충전기와 비교를 해보면 맥세이프 제품이 상대적으로 더 작으면서도 마그네틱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전기에 가져다 놓기만 하면 촥 달라붙습니다. 일반 무선 충전기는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기 때문에 열리고 닫히는 시간을 기다려야 되지만 맥세이프는 간단하게 탈부착이 가능해서 진짜 편합니다. 부착한 상태에서 이렇게 거꾸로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자력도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운전을 하면서 방지턱을 넘어가거나 약간의 충격이 발생을 해도 스마트폰이 떨어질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충전의 경우도 당연히 10W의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충전을 하게 되면 고속 무선 충전 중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맥세이프 전용 케이스가 필요한데요. 그런데 맥세이프 케이스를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맥세이프 자석이 케이스 겉표면에 부착이 되어 있는지 아니면 케이스 안쪽에 전용 홈을 만들어서 내장된 제품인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단순히 케이스 겉표면에 부착된 제품은 미관상 깔끔하지 않으면서도 사용하다 보면 맥세이프 자석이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케이스 안쪽에 전용 홈을 만들어서 내장된 제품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비용 절감을 위해서 이렇게 메탈릭만 구매해서 케이스 겉표면에 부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사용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근에 출시된 갤럭시 Z 플립4에서 사용하면 편의성이 정말 좋아지는 맥세이프 케이스와 함께 맥세이프 다양한 액세서리까지 간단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